안녕하세요. 테일러 필라테스 앤 피티 다산점 팀장 허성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동작은 날개뼈 움직임에 관한 동작입니다. 자, 보통 날개뼈는 이렇게 갈비뼈에 떠있는 채로 근육들의 밸런스에 의해서 조정이 되는 근육인데요. 제 손이 날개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날개뼈는 갈비뼈에 이렇게 딱 떠있다고 붙어있다고 생각하시면 앞으로 가기도 하고 위로 가기도 하고 뒤로 가기도 하고 다시 또 아래로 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넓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다시 내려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목이나 어깨가 많이 불편하신 회원님들의 경우를 보면 이런 이 목 어깨에 결림이 굉장히 심하셔가지고 날개뼈를 자유자재로 움직이지 못하고 보통 계속 자기가 불편한 쪽 근육들만 계속해서 쓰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 운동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기존에 안 쓰였던 근육들이 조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깨 이 운동을 하고 난 뒤에 어깨가 좀 많이 편해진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벤치프레스나 등 운동을 하기 전에 날개뼈를 잘 쓰기 위한 워밍업 동작으로도 이 동작을 많이 진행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은 골반보다 살짝 넓게 서주시고 오른팔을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주먹을 가볍게 쥐시고 팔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날개뼈만 가볍게 이렇게 보내줍니다. 저는 벌써 이렇게 날개뼈만 앞으로 가볍게 뽑았는데도 여기 겨드랑이 아래쪽에 자극, 자극이 지그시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뒤로, 다시 앞으로, 다시 뒤로, 다시 앞으로, 다시 뒤로. 여기 팔꿈치와 손목을 움직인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 등에 붙어있는 날개뼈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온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합니다. 다시 앞으로, 뒤로, 다시 앞으로, 뒤로. 그러면 앞으로 뽑을 때는 겨드랑이 아래쪽에서 힘이 들어온 게 느낄 수 있고, 뒤로 갈 때는 여기 오른쪽, 오른쪽 날개 죽지 쪽에 힘이 들어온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를 어느 정도 숙련이 되셨으면 이제 위아래 움직임까지 추가를 하는 겁니다. 앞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뒤로 왔다가 밑으로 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뒤로 왔다가 밑으로 왔다가. 지금 몇 번 안, 몇 번 안 했는데 약간 여기 자극이 너무 셉니다. 앞으로, 위로, 뒤로, 밑으로.
앞으로, 위로, 뒤로, 밑으로. 자, 이렇게 위팔이랑 아래팔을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날개뼈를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제가 실제로 이 적용을 많이 해보니까 많이 하시는 실수가, 얘를 날개뼈를 움직여야 되는데 이 날개뼈를 움직이지 못하고 보통 팔이 이렇게 이렇게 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어깨 올릴 때도 이렇게 올리시고. 그래서 어떤 생각으로 하시는 게 좋냐면, 위팔이랑 아랫뼈는 그냥 공중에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하시고, 앞, 뒤, 앞, 뒤, 앞, 뒤. 위팔은 고정된 상태에서 날개 축지만 이렇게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만약 이 운동을 진행하는데 내가 이 팔 힘이 너무 약해서 이렇게 이거 들고 있는 것 자체가 어깨가, 어깨가 너무 아프다 이러신 분들도 있긴 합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간단히 기댈 수 있는 거에다가 내 팔을 올려놔서 팔을 올려주시면 내 이 지지대에 의해서 내 팔 무게가 상쇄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앞, 뒤를 하는 겁니다. 앞, 뒤, 앞, 앞, 그 다음에 위, 뒤, 밑, 앞, 위, 뒤, 밑. 팔 드는 힘조차도 너무 무거워서 받칠 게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지대를 놓고 하셔도 날개뼈 어깨 불편, 어깨에 힘이 너무 과하게 들어가지 않고 날개뼈 움직임을 충분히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별다른 큰 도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맨몸으로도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 집에서 꼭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상체 운동 전에 이렇게 날개 움직임을 먼저 학습해 놓으면은 등을 안정적으로 잡아야 되는 상황에서 훨씬 더 등이 안정적으로 잡혀서 운동이 조금 더 잘 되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동작은 앞뒤 움직임 왕복 열 번, 그 다음에 앞, 위, 뒤, 밑, 이게 한 사이클이거든요. 이거 다섯 사이클 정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궁금하신 점은 테일러 필라테스 앤 피티 다산점에 문의를 주시거나 아래 댓글 달아주신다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